흡기 매니폴드를 시작하는 영상이 있어요, 설명하고. 근데 그게 제가 카메라 조작법이 아직 미숙해가지고 이제 필요 없는 영상을 지우기 지우기 하다가 그게 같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살리는 복구 프로그램을 썼는데 전에 이제 용량이 되게 크다 보니까 전에 지웠던 것들이랑 그거 제가 필요한 영상이랑 좀 짬뽕되고 막 파일이 깨져가지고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자, 작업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개인 안전장구 꼭 착용을 합니다. 지금부터는 제가 마스크를 써야 하기 때문에 목소리가 안 들리실 수도 있어요. 네, 그 부분은 제가 자막으로 대체할 테니까 참고해 주시고, 처음 스타트는 뭘로 시작하냐? 400방 사포, 그리고 요거는 이제 3인치 그라인더에 연결하는 장비입니다. 여기 그라인더에 3인치 패드 연결해서 샌딩하는 요거 패드예요. 3인치 패드. 그 다음에 400방짜리 sandpaper, 요거는 sandpaper 아대방, 요거를 이렇게 감싸서 이렇게 작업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샌딩이 되면 안 되는 부분들 있잖아요. 여기 호스 연결하는 부분이랑 인젝터 꽂아지는 부분하고 에어 포트 하나, 둘, 세 개 볼트짜리, 그리고 요 안쪽 여기는 기본적으로 뭐 먼지도 먼지지만 이제 그 샌딩 하다가 살짝만 나가도 어쨌든 이 흡기 포트에는 좋지 않은 영향이 있을 거니까 무조건 마스킹을 다 해줘야 합니다. 네. 일단 마스킹을 먼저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스킹. 일단 요 볼트, 그리고 마스킹은 나중에 뜯기 쉽게 이렇게 손잡이 만들어주면 편하고요. 모든 부분을 마스킹을 먼저 해줍니다. 여기 흡기 부분도 마스킹을, 그리고 요 4인치, 3인치 패드 말고도 저거 뭐야, 줄 있잖아요. 줄, 야슬이라고 하는 줄을 이용해야 하는 부분도 있어요. 여기 이제 어차피 이게 알루미늄 주물 거푸집을 이용해서 뽑아낸 제품이기 때문에 그 공기가 나가는 길이랑 알루미늄이 들어가고 나가는 길이 있어요. 그러면 그게 어디냐? 요런 부위들, 거푸집에 알루미늄이 주입되는 구멍들입니다, 이게. 그러면 요 부분은 다 샌딩을 해야 되는데 400방은 면적이 넓어서 샌딩하기가 힘드니까 줄이랑 야스리를 이용해서 싹 다듬어야 돼요. 요건 이제 살려놔도 되고, 그리고 뒷면을 보면, 여기 있다. 뒷면도 요런 부분, 알루미늄 주입됐던 부분들을 전부 다 먼저 손으로 다듬어 줘야 합니다. 그리고 광택을 내는데 샌딩을 왜 하냐? 그거 이제 또 궁금하실 분들이 계실 텐데, 광택이 반짝반짝 거울처럼 올라오게 이 상태로도 할 수는 있는데, 이 지금 알루미늄 서지 탱크의 면이 우둘투둘하잖아요. 사람의 피부처럼. 그러면 빛이 반사됐을 때 난반사가 여기 이쪽 이쪽 저쪽 저쪽 다 되기 때문에 골고루 거울처럼 이렇게 쨍한 광택을 얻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샌딩을 해주는 겁니다. 거친 표면을 다듬어서 평평하게 나오는 면을 가지고 이제 광택을 내면 더 골고루 반짝반짝한 결과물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는 것 같이 종류별, 사이즈별, 크기별 줄이 있습니다. 이 줄로 튀어나온 모든 면을 다 먼저 다듬어 줄 거예요. 어차피 지금은 방독면을 안 써도 될 것 같으니까 방독면은 벗도록 하겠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방독면을 쓰고 있었네. 숨차게. 네, 일단은 초반부터 너무 방독면을 쓰고 있어가지고 답답해서 큰일 날 뻔했네. 자, 줄을 이용해서 요런 알루미늄 주물 포트 자국을 먼저 다 싹 지워줍니다. 큰 줄을 이용해서 넓적한 면부터 좁은 면까지 싹 다.
이제 이렇게 알루미늄 포트 들어가는 입구 하나를 다듬었습니다. 이렇게 쭈르륵 쭈르륵 해줍니다. 이 버핑하는 작업이 상당히 노가다예요. 완전 완전 노가다. 그래서 알루미늄 파이프 하나를 이런 식으로 샌딩까지 해가지고 그 기본적으로 낼 수 있는 버핑 이상의 광택을 얻으려면 이렇게 수공구로 일일이 다 샌딩을 해야 됩니다. 뭐 기계를 사용할 때도 있지만은 이런 민감한 부분, 여기 이제 엔진에 붙는 면이잖아요. 그래서 블록에 붙는 면은 민감하니까 행여라도 이제 실수를 하면 안 돼서 웬만하면 다 수공구로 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수공구로 해야 항상 마무리를 때 딱 마감 상태를 보면 훨씬 더 안정적이에요. 수공구로 민 게. 이렇게 어차피 옆에 있는 요 면들도 나중에는 400방 사포를 이용해서 다 일자면이 되도록 다 다듬어야 돼요. 근데 요런 거 이제 사포로 금방 다듬어지는데 이렇게 혹처럼 튀어나온 요런 부분들은 사포로 가려면 시간이 오래 걸려가지고 줄을 이용하는 겁니다. 빨리빨리 해야 되니까. 자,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방금 이제 빨리 감기로 줄로 이제 큰 여기 알루미늄 주물 자국을 싹 다 지웠습니다. 줄로. 줄이 거의 한 30에서 80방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거 이용해서 요 사이사이까지 싹 다 밀어줬습니다. 요 포트 사이사이하고 여기 이제 제일 암덩어리들이 있었던 게 여기 포트 밑에 부분, 여기도 이제 싹 다 밀어줬으니까 다음 순서는 줄은 이제 끝났고, 다음 순서는 사포를 이용해서 이 줄 자국이 남은 것들을 다시 한번 다듬어 주겠습니다. 흡기 포트를 고정을 했습니다. 고정을 왜 했냐? 요 사포 이제 용수빨빠라고 하죠, 흔히. 그 탁상 그 샌더에 들어가는 사포 400방짜리입니다. 400방짜리 날을 이용해 가지고, 이게 원래 원형 롤러 이렇게 돌아가는 그 사포 날인데 요걸 이제 길게 잘라 가지고 사용을 할 예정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요 사이에다가 넣고, 완전 100% 수작업이죠 지금. 요런 식으로 노가다. 방금 앞에 나간 이제 영상처럼 샌딩, 기본 샌딩까지는 지금 이제 완성된 상태입니다. 초반하고 좀 달라진 게 많이 차이가 나나요? 이렇게 해서 이제 샌딩 작업까지는 완료가 되었고, 지금부터는 이제 광을 올라오게 하는 버핑 작업을 할 겁니다. 구석구석 이제 일단 먼저 그라인더를 이용해서 먼저 큰 부분들을 다 먼저 광을 나게 해주고, 그 다음에 그라인더가 안 들어가는 요 안쪽 부분하고 굴곡진 사이사이 부분은 드러멜로, 그 조그마한 드러멜 있잖아요. <laughs> 그 드러멜로 일일이 다 이제 광택 공정을 할 겁니다. 지금 이렇게만 봐도 힘든 작업이 예상되는데 뭐 해야겠죠? 네. 광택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차로 그라인더로 이제 버핑 작업을 하고, 그리고 요 사이사이에 안 들어가는 부분 있잖아요. 여기 요 파이프하고 인젝터 사이 넣는 부분, 요 piping 사이사이들, 요 부분은 이제 드러멜을 사용해 가지고 이렇게 요 사이사이를 전부 다 작업을 해줍니다. 작은 걸로. 이것도 사이즈가 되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기 드러멜 앞에 꽂아서 촉에 꽂아서 쓰는 건데, 뭐 삼각형 모양, 원뿔 모양, 반대 원뿔 모양, 타원 모양, 엄청 많습니다. 그거랑 뭐 이런 패드, 드러멜에 꽂아서 쓰는 패드고, 그리고 여기 있는 거 전부도 드러멜에 꽂아서 쓰는 융이랑 양모 패드입니다. 요 작은 거 스몰 사이즈 가지고 전부 다 요 사이사이를 이런 식으로 매우 오래 걸리겠지만 마음 단단히 먹고 다듬어 줘야 됩니다. 그라인더로 대충 전체적인 거 다듬는 데는 한 3시간 정도, 2시간, 3시간 정도 걸린 것 같고, 드라멜로 요 사이사이를 다듬는 거는 몇 시간이 걸릴지 모르겠어요. 꽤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한번 해봐야겠죠?
Give it to me. Give it to me.
지금은 사복을 입고 있는데 어제 엊그제부터 해가지고 이제 매니폴드까지 광택 작업을 마무리를 했습니다. 일단은 뭐뭐 했는지 보여드리면 throttle body입니다. Throttle body. 네, 자동차에 들어가는 throttle body. 요거를 하나 완성했고, 그 다음에 이제 딱 봐도 아시겠죠? 발전기. 네, 발전기까지 작업을 했고, 그리고 요거는 벨트 tensioner입니다. 벨트 tensioner. 이렇게 돌아가는 tensioner. 요거 또 같이 했고, 그리고 앞전 영상에 몇 번 나갔었던 그 인터쿨러 파이프 이제 그것도 제가 같이 했고, 그리고 마무리로 자, 완성이 됐습니다. 영롱하죠? 네. 이제 아직까지 뭐 다른 분들이 했는데 영상을 안 올린 건지 모르겠지만은 뭐 이렇게까지 한 거는 저도 아직 못 봤고, 네, 퀄리티가 나쁘지 않죠? 이렇게 해서 이번 영상은 3주간의 빠우 원정대였습니다. 알루미늄 파이프, throttle body, 발전기, 벨트 풀리, 벨트 tensioner, 그리고 흡기 파이프 해서 총 5가지를 빠우 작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면서 느낀 점은 절대 두 번 다시 하지 말자. 진짜로 그라인더도 2개 태워 먹었고, 드라멜도 하나 태워 먹었고, 지금 것도 드라멜 상태가 안 좋아요. 두 개 다 새 건데 하나는 이제 한 연속 한 3시간 정도 돌아가니까 그냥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그냥 타버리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마지막까지 버텨준 그라인더도 모터가 돌아가면 이제 안에서 부하가 걸려가지고 잉잉잉 막 소리가 납니다. 네, 그런 정도의 상태로 되게 하드코어한 작업이었고, 만약에 이 영상을 보고 다른 분들이 도전하신다고 하면 저는 말려드리고 싶어요. 하지 마십시오.
일단 공간도 이제 먼지가 많이 나니까 공간의 제약도 있고, 그리고 소음도 이게 그라인더랑 드라멜이 들어가면 많이 나니까 또 소음적인 좀 그런 문제도 있어요. 많이 시끄럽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건 이게 손이 계속 이 그라인더랑 드라멜 진동에 이렇게 달달달달 떨리다 보니까 손이 굉장히 아파요. 손이. 그나마 다행이라고 치면 다행인 건데, 저는 이제 좀 한 단련이 돼가지고 좀 버티겠는데, 아마 처음이신 분들은 그라인더를 연속으로 한 4시간 정도 하신다고 보시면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마 그리고 버핑 작업이나 이 광택 내는 거를 한 번이라도 해보신 분들은 이게 얼마나 힘들고 고됐을지 아실 겁니다. 네, 아실 거라고 믿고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그리고 맨 처음에 이 흡기 매니폴더를 시작하는 영상이 있어요. 설명하고. 근데 그게 제가 카메라 조작법이 아직 미숙해가지고 이제 필요 없는 영상을 지우기 지우기 하다가 그게 같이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이게 살리는 복구 프로그램을 썼는데 전에 이제 용량이 되게 크다 보니까 전에 지웠던 것들이랑 그거 제가 필요한 영상이랑 좀 짬뽕되고 막 파일이 깨져가지고 살리지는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중간에 이제 맨 처음 완전 갈아내기 전은 영상은 사라졌고, 중간에 이제 제가 여기 앉아가지고 작업하면서 설명하는 영상만 살아남았어요. 이제 거기서부터 시작할 것 같고, 다음부터는 이제 카메라 이제 조작할 때 좀 정신 집중하면서 <laughs> 실수 없이 영상이 안 날아가도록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경험은 처음이어서 대처법도 잘 좀 미숙했던 것 같고, 어쨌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